네, 안녕하세요. 신사고찰 이이사입니다. 1분 컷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휴가 시즌을 맞아 호캉스를 떠나시는 분들을 위한 특집, 이번에는 웨스틴조선 서울호텔에서 호캉스를 즐기신다면 가보실 만한 호텔 레스토랑, 호텔 뷔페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런치나 디너를 코스로 이용하기 아주 좋은 웨스틴조선 서울호텔 루브리카 1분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틴조선 서울호텔 루브리카는 모던하게 재해석한 이탈리안을 선보이고 있으며 가격 런치 12만원, 비즈니스 런치는 65,000원, 그리고 디너는 수트셋 디너가 17만원, 디럭스 세트 디너가 13만원입니다. 오늘 리뷰해드릴 디럭스 세트은 13만원 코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웨스틴조선 서울호텔에서 중식은 홍연, 일식은 스시조, 뷔페는 아리아입니다. 루브리카는 스테이크가 포함된 이탈리안을 원하신다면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되실 것 같아요. 코스 구성은 총 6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식전빵과 부라타 치즈, 시즌 샐러드, 파스타, 그리고 호주산 와규 등심 스테이크, 디저트, 그리고 커피와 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여기에선 파스타와 호주산 와규 등심 스테이크가 굉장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파스타는 그때그때 셰프님께서 메뉴를 바꾸시는 것 같은데 제가 갔을 때는 전복내장 크림 리조또였습니다. 매우 부드럽고 고소하면서도 짭조름한 맛을 가지고 있고요. 메인으로는 호주산 와규 등심 스테이크를 mashed potato와 그레올라타 그리고 그레이비 소스를 곁들였는데 아주 기가 막힙니다. 연인과의 기념일, 가족들과의 조용한 식사 자리 등의 웨스틴조선 서울호텔에서 홍연, 스시조, 아리아라는 선택지보다는 스테이크를 좀 오늘은 썰어야 되겠다 라고 하신다면 꼭 한번 선택해 보시면 후회하지 않을 곳입니다. 그만큼 스테이크 퀄리티가 좋습니다. 매장의 사이즈, 인테리어, 청결도, 스태프분들의 친절함까지 모두 갖추고 있으니까 꼭 한번 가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사고찰 이이사입니다. 요즘에 저희 포맷을 좀 바꿔서 이렇게 구독자분들하고 얘기를 나누는 쪽으로 좀 바꿔봤고요. 앞단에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건 1분 리뷰예요. 좀 빨리빨리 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하는 부분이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음식 전문가도 아니고 어떤 비평가도 아닙니다. 제가 가보고 맛있었던 곳에 대해서 영상을 좀 남겨놓고 그 가게에 가보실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어 놓으니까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리뷰해드릴 곳은 웨스틴조선 서울호텔 루브리카라는 곳이고요. 디너 리뷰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리뷰는 첫 번째 위치와 가격, 그리고 두 번째 내부 분위기, 세 번째 메뉴, 그리고 네 번째 마무리로 이루어지니까요. 영상 끝까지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위치에 대한 정보입니다. 일단 시청역 6번 출구와 을지로구역 8번 출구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만약에 자가용을 이용하신다라고 하신다면 웨스틴조선 호텔 지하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웨스틴조선은 워낙 유명한 레스토랑이 많습니다. 중식의 경우는 홍연, 그리고 일식의 경우는 스시조, 그리고 뷔페의 경우는 아리아, 이렇게 유명한데 오늘은 이탈리안을 재해석한 루브리카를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정보 필요하시겠죠? 단품 메뉴도 있지만 코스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런치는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65,000원, 그리고 스페셜 런치 같은 경우는 120,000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디너 같은 경우는 디럭스 130,000원, 그리고 수트셋 170,000원으로 되어 있는데 굳이 뭐 굉장히 비싼 코스를 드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선택한다 라고 한다면 비즈니스 런치는 65,000원짜리 선택하시고 디럭스로 디너는 130,000원짜리를 선택하셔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해드릴 곳은 디럭스 10만원. 보통 블로그나 유튜브 검색하시면 루브리카 우첼로 디너 코스라고 아마 보이실 거예요. 이 세트를 리뷰를 해드릴 겁니다. 내부 분위기 같은 경우는 꽤 넓고 층고가 높아서 굉장히 쾌적합니다. 좌석 간격도 굉장히 넓은 편이고요. 우첼로 테이블로 예약을 하시면 보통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보시는 새장 형태로 되어 있는 테이블로 안내를 받으실 거예요. 우첼로가 이탈리안어로 새를 뜻한다고 하는데요. 큰 차이는 없지만 SNS를 즐기시는 분들한테라면 요 우첼로 테이블을 예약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TMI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웨스틴 조선 서울 호텔 같은 경우는 1914년에 개장한 곳입니다. 국내 최고 오래된 역사를 자랑하는 곳이고 1970년에 현재 세워진 호텔 건물이 지어졌는데요. 웨스틴 조선 서울 호텔 하면 조선시대 환구단 황궁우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많은 분들이 팔각정 이렇게 떠올리는 그런 곳인데, 이곳은 조선시대 고종황제가 대한제국 황제 즉위식을 열었던 곳입니다. 1913년에 호텔 신축하면서 환구단은 철거됐고 황궁우만 남아있는데요. 이 일제 잔재들이 좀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 조경이라든지 석등 이런 것들을 철거해서 지금의 모습이 남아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호텔 자체가 워낙 오래된 역사와 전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레스토랑들도 꽤나 좋은 곳을 계속 선별해서 운영을 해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메뉴 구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오늘 말씀드릴 우첼로 디너 세트는 메뉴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부라타 치즈, 그리고 시즌 샐러드, 그 다음 파스타, 그리고 호주산 와규 등심 스테이크, 그리고 디저트, 그리고 커피와 티가 나옵니다. 오늘의 파스타는 리조또가 나왔고요. 등심 스테이크는 미쳤습니다. 꼭 드셔보세요. 첫 번째 식사를 시작하기 전 식전 빵이 나오는데요. 좀 질기다는 평이 좀 있기는 해요. 근데 저는 워낙 빵돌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그런 반응이 나올 수 있었던 빵이었고요. 버터를 발라 먹으면 굉장히 고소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식전 빵이었고요. 첫 번째 나오는 부라타 치즈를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부라타 치즈라는 건 모짜렐라와 크림을 섞어서 만든 이탈리안 치즈를 얘기를 합니다. 이탈리아어로 버터를 바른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데, 풀리아주의 브루지아에서 만든 이탈리아 남부 지역의 치즈라고 합니다. 이걸 딸기, 청포도 이런 과일들과 함께 새콤달콤한 맛을 자아내고 있고요. 그 위에 루꼴라, 부라타 치즈를 포크로 잘게 쪼개서 먹으면 말캉한 식감으로 아주 괜찮은 새콤달콤한 맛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시즌 샐러드가 나오는데, 웨스틴조선 서울호텔 루브리카 디너의 샐러드는 주방장 추천 시즌 샐러드로 준비가 됩니다. 이 얘기는 곧 그때그때 시즌마다 조금 조금씩 바뀐다는 얘기겠죠. 아삭한 식감을 강조하고 있고 구운 가리비 곁들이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의 파스타는 그때그때 파스타의 종류가 또 바뀌겠죠. 그래서 셰프님이 그때그때 파스타를 바꾸는데, 저희가 갔을 때는 전복 크림 리조또가 나왔습니다. 이 전복이 굉장히 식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게 잘 구워져 있었고요. 리조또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소하고 이 전복 내장 크림으로 이 간을 했기 때문에 고소하면서도 짭짤하면서도 크리미한 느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굉장히 <laughs> 좋은데 호주산 와규 등심 스테이크가 나옵니다. 와규라고 하면 보통 이제 호주산 그 와규를 얘기를 했을 때 굉장히 그 메인이 굉장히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안심을 사람들이 많이 말씀을 하세요. 굉장히 부드러운 건 안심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적당히 근육과 지방이 섞여 있는 등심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입니다. 저는 레어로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만약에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미디움 레어까지는 한번 드셔보시면 굉장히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음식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호주산 와규 등심 스테이크 같은 경우는 mashed potato 그리고 gremolata, gravy 소스를 곁들여서 내주는데 꼭 한번 드셔보시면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 메인에서 저는 굉장히 놀랐는데 루브리카가 스테이크 맛집으로 검색이 많이 안 되는 게 굉장히 아쉬운 그런 사람이에요. 왜냐면 퀄리티 자체가 굉장히 좋았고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이 루브리카에서 우첼로 디너 세트를 얘기를 하면서 이런 키워드들은 굉장히 많이 잡히거든요. 근데 메인은 이 스테이크입니다. 굉장히 고기 퀄리티 좋고요. 굽기 정도 좋고요. mashed potato와 gravy 소스 조화는 정말 미쳤습니다. 다른 블로거분들이나 아니면 유튜버분들 보면 이 스테이크에 대한 호평이 정말 많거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만약에 이곳에 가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꼭 메인을 드셔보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디저트 같은 경우는 딸기와 블루베리를 곁들인 초콜릿 무스 케이크였고요. 굉장히 달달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마무리할 수 있는 것이었고요. 커피와 티 같은 경우는 맨 뒤에 배치가 되어 있긴 해요. 근데 서버분한테 미리 말씀해 주시면 처음에 뭐 와인이라든지 뭐 샴페인을 뭐 페어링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서버분께서 미리 물어봐 줍니다. 커피, 티를 좀 미리 드릴까요? 이렇게 말씀을 주시니까 만약에 필요하신 분들은 그렇게 해서 미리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틴조선 서울호텔 루브리카 디너는 호캉스가 유행인 요즘에 웨스틴조선 서울호텔에서 묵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홍연, 스시조, 아리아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많습니다. 워낙 스시조, 아리아 굉장히 유명하니까요. 근데 기념일이나 가족들에게 좋은 날, 그리고 혹은 뷔페는 좀 물리는데 좀 너무 헤비한데 스테이크를 좀 썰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면 이 루브리카에서 디너를 드셔보시는 것 혹은 런치를 드셔보시는 것 또한 굉장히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업장 규모, 인테리어 훌륭하고요. 무엇보다 스테이크 퀄리티 정말 좋습니다. 충분히 여기에 서울 스테이크 맛집으로도 등록될 만한 곳이니까 꼭 한번 가보시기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해드린 웨스틴조선 서울호텔 루브리카 디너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 1분 컷 성공해?
저는 기대하지 않았습니다.